할렐루야, 비전교회 성도님들 평안하시죠? 아, 지금에도 더위와 싸우시고 또 질병과 싸우시고 또 신앙 안에서 여러 가지 우리 싸움들이 있는데, 아, 여러분 반드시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주님의 은혜로 승리하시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도 세미나 여섯 번째 영적 전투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신앙의 여정을 한 세 가지로 나눠본다라면 그 세 가지 내용은 어, 애굽의 신앙이고 광야의 시간, 신앙이 있고 또 가나안의 신앙, 이 세 단계가 있습니다. 어, 애굽에서의 신앙은 말 그대로 어, 구원과 회복과 또 회개와 또 하나님이 주시는 회복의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부르짖음과 간구와 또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열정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은 회복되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출애굽이 이루어지고 나면 광야에서의 신앙생활은 이제 성장입니다. 변화입니다. 뭔가 하나님이 주시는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더 성장하고 변화해야 한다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가나안에 들어가서는 어떤 싸움일까요? 거기서는 이제 세상과의 싸움, 또 어, 영적 분별력, 또 가나안의 이 세속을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 라고 하는 싸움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어쨌든 어, 출애굽 과정이든 어, 또 광야의 과정이든 가나안 땅에서의 싸움이거든 어떻게 되든 끊임없는 영적 전쟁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단계에서 싸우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지금 이 시대는 세속과 세상과 분별의 어, 싸움이 이루어져야 하고요. 내 영적 상태와 내 영적 수준에 따라서 그 싸움의 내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보이지 않는 영적 싸움에서 이 기도를 통하여 반드시 승리하시고 우리가 지금 어떤 싸움들을 싸우고 있는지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우리 기도는 이 두려움을 주는 영들과의 싸움인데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두려움을 주는 영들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으면 안 되고요. 양자의 영을 받아야 되고 그 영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의 싸움에서 승리를 거둬야 하는데 수많은 두려움들이 우리의 삶에 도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뭐가 두려우신가요? 음, 실패, 나의 연약함, 나의 부족함 때문에 어, 또 실패를 경험하고 우리의 삶의 무너짐을 경험할 것에 대한 두려움, 또는 질병에 대한, 우리 요즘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이 코로나와 같은 질병에 대한, 또 재난에 대한, 언제 어떻게 사고를 당할까, 또 누가 나를 공격하고 괴롭히고 힘들게 하진 않을까, 이런 여러 가지 싸움들에 우리가 어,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때로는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 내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이 두려움들이 우리의 삶을 어, 올가매고 우리를 어, 사로잡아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이 두려움의 무서운 영을 우리는 이겨야 한다는 것이죠. 무서워하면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미래를 향해서도 또 현재 크고 작은 문제, 우리는 얼마나 어, 큰 싸움들이 우리의 삶에 있습니까? 그러나 이 싸움을 우리가 승리로 이끌려면 우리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이 없이는 이 모든 상황에서 이겨낼 수 없지요. 골리앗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 모두 다 메뚜기가 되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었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싸움에서 주님이 우리의 대장 되셔서 아바 아버지, 그 양자의 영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주시는 담대함으로 골리앗을 이겼었던 이 다윗처럼 우리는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름으로 그분의 은혜와 그분의 능력과 그분의 권능으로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로의 그 압제와 그 무시무시한 애굽의 권세 앞에서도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은 부르짖었어요. 간절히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양자의 영, 그 아바 아버지의 도우심과 은혜로 말미암아 그들은 이 두려움에서 벗어나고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진리는 자유의 영입니다. 그래서 진리의 영이 임하면 우리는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묶이는 것이 아니라 자유하고 승리하고 어, 전진해 나갈 수 있습니다. 코로나와 같은 무시무시한 질병과 재난과 또 가난과 또 미래에 대한 막연한 불안감들이 우리의 삶을 지금 덮고 있지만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양자의 영, 아바 아버지를 부르시고 찾고 구하시면 반드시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의 영으로 우리는 자유와 승리를 경험해야 합니다. 또 하나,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공동체의 자유와 또 공동체가 하나 되게 되는 은혜들을 경험해야 하는데, 이 악한 영들이 들어오게 되면 교회 공동체뿐만 아니라 모든 공동체 안에서 분열을 경험하고 나뉨을 경험한다는 거예요. 어떤 교회 한 부흥 강사 목사님이 어, 부흥회를 마치고 어, 기도를 하는데, 아, 이 교회 안에 분열의 영들, 이 악한 영들이 있다라는 실체를 깨닫고 교회 안에 선포를 했어요. 목사님을 비롯해서 성도들이 이제 이 강단 또 이 성전을 비우지 말고 이십사 시간, 아니 어, 사십 일 동안을 이 성전을 이어지지 않고 릴레이 기도를 해라 라고 하는 어, 선포를 했단 말이죠. 함께 그렇게 사십 일을 온 성도들이 성전을 비우지 않고 기도하고 꾸준히 주의 이름을 부르자 아, 영안이 열렸어요. 목사님뿐만 아니라 성도들 안에 아, 분열의 영들이 있고 또 예배를 방해하는 영들이 있고 또 시기하고 미워하게 하는 영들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제 그 영들을 대적하고 싸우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 성령으로 온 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그 기도하는 중에 영들을 분별해서 싸워 이기자 이제 교회가 하나 됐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기도가 줄어들면 분열합니다. 나뉘어집니다. 싸우게 됩니다. 초대교회도 기도가 줄어들자 또 기도와 말씀이 점점점 줄어들자 제자들 안에서, 아니 그 공동체 안에서 히브리파, 이, 어, 헬라파 유대인들이 서로 구제로 인해서 싸우고 분열하는 모습을 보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더 하나 되어져서 기도와 말씀에 전념하니 다시 초대교회가 하나 되어지고 믿음의 거룩한 싸움을 싸울 수 있었습니다. 아말렉 전투에서 이 모세의 손이 내려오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말렉에게 지고 어, 집어삼키고 먹히게 되었죠. 우리의 기도가 줄어들고 우리 교회의 기도가 없어지면 분열합니다. 시기합니다. 자꾸 싸웁니다. 다투는 그런 영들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 공동체가 무너지지 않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 이 마귀는 끊임없이 가정을 공격하고 가정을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이 가정을 무너뜨리는 이 사단을 우리는 기도로 어, 물리쳐야 하는데, 어떤 이들의 영이, 어떤 이들의 공격이 이 가정을 무너뜨리는가라고 봤더니 가정 안에서의 이 마귀가 이 가정을 무너뜨리는 여러 가지 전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들이 어떤 전략을 가지고 가는가 봤더니 가정 안에서 막 세속적인 가치를 부여하는 거예요. 세속적인 가치를 부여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족들 안에, 아, 너는 돈을 못 벌어오니까, 너는 공부를 못하니까, 너는 능력이 없으니까, 너는 실력이 없으니까, 너는 살 이유가 없어, 존재 가치가 없어 라고 서로를 막 공격하기 시작하죠. 여러분, 태어날 때부터 우리는 부모의 사랑, 누구나가 다 부모의 사랑으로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심히 보시기에 좋았던 것처럼 우리는 누구나 존재로서 대우받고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 마귀가 세속적인 가치를 가정 안에 불어넣어 놓으면 서로 가진 능력치, 서로 가진 기능, 서로 가진 실력으로 서로를 평가하게 되고 그 평가의 기준에 부합하지 못하거나 부족할 때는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로 상처를 막 주지요. 특히나 가족들은 서로의 마음을 너무나 잘 알고 서로의 삶을 잘 알기 때문에 가족들이 하는 말은 그 누구, 누구의 말과는 어, 비교할 수 없을 만한 상처와 공격이 되어지더라는 거예요. 마귀는 이걸 잘 이용하죠. 여러분, 서로의 존재 가치를 있는 모습, 모습 그대로 어, 받아들이시고 서로의 존재 가치를 세상의 기준에 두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또 사랑의 기준으로 또 성경적인 기준으로 서로를 인정하고 서로에게 상처를 주는 말이나 서로를 공격하는 말들이 사라지게 되길 소원합니다. 더더욱이 요즘 같은 시대는 동생, 동성애와 같은 잘못된 성적 이해와 그런 가치로 말미암아 가정이 무너지고 파괴되는 악한 영들의 역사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자녀들에게 바른 성, 어, 성윤리를 가르쳐야 하고 바른 가치관을 가르쳐야 하고 바른 성경적 기준을 통해서 서로를 보고 성을 대하고 또 가정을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우리 영적인 힘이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이렇게 가정을 무너뜨리고 분열하는 영들을 우리는 반드시 성령으로, 말씀으로 또 기도를 통해서 주님이 주시는 지혜로 싸워 이겨야 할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 기도에는 이 분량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생기게 되는데, 여러분, 우리가 사람마다 어, 어린아이, 또 갓난아이, 또 뭐 청소년기, 어, 청년기, 장년기에 이르러서 그 나이에 따라서 성장 어, 수준에 따라서 어, 해야 될 일들과 또 받아들여야 될 삶의 분량과 또 책임감이 다 다릅니다. 어린아이는 그냥 젖병만 빨고 부모가 대, 대부분을 다 책임져 주죠. 그러니까 특별한 분량은 없습니다. 특별히 해야 될 일은 없죠. 그냥 아, 까르르 웃어지거나 잘 먹고 잘 쉬면 되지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도 초신자 때 처음 신앙생활 할 때는 다른 거 없습니다. 그냥 교회 열심히 나오고 그냥 교회 성도들 사랑받고 또 어, 리더들 말에 잘 따르고 이렇게 순종하며 살면 어, 그, 그것이 그의 분량이고 그가, 그것이 초신자들이 대부분 해야 될 일이죠. 초신자들이 처음부터 와서 다 교회를 책임지고 또 사명을 감당하고 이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제 점점 이제 어린아이가 되고 청소년이 되고 청년이 되고 이제 어, 장년이 되면 그 분량이나 그리고 그가 감당해야 될 책임이나 또 사역의 내용들이 다 달라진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모든 것들이 기도를 통해서, 충분한 기도를 통해서 그 나이와 그리고 그 성장 과정에 따른 그 분량들을 충분히 감당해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되면 이제 배웁니다. 많은 것들을 배워나가죠. 그러나 배우기만 하면 됩니까? 청년이 되면 이제 사역을 해야 됩니다. 또 어, 나름대로 충성을 다하고 열심을 내야 되고, 또 이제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 아비가 되면 그때는 이제 사랑의 열매를 맺어야 되고 또, 또 다른 생명을 낳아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 해야 될 각자의 분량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나 기도가 없으면 늘 어린아이고, 기도가 없으면 늘 청년이고, 결국 우리는 성장 과정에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를 받아 주님이 원하시는 뜻을 이뤄가려면 충분한 기도가 있어야 자기의 성장 과정과 분량에 따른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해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어떤 과정이 있든 어떤 성장 과정이 있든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과 뜻이 기도를 통하여 온전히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광을 이루어가는 축복의 통로가 되어지길 소원합니다. 자, 또 하나, 우리는 기도로 영들을 분별해야 되는데, 여러분 요한일서 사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기도가 충분해야 영을 분별합니다. 영을 분별한다는 말은 뭐냐면, 여러분 누가 하하하하하 웃고 있어요. 여러분 웃음에는 보통 웃음은 다 긍정적인, 긍정적인 평가를 우리가 이루지만 웃음이라고 다 긍정적인 건 아니잖아요. 거기에는 뭐 조소도 있고 비웃음도 있고 쓴웃음도 있고 또 때로는 실성해서 웃는 사람도 있잖아요. 하, 웃는다고 다 좋은 건 아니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 우리의 신앙에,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 있어지는 모든 행위들 가운데서는 분별이 필요하더라는 거예요. 자, 예를 들어 볼게요. 교회 안에서 여러분 눈물을 흘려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기도한단 말이죠. 근데 눈물을 흘려서 기도할 때 그 눈물이 과연 어떤 의미인가를 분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눈물도 원통함의 눈물, 또 후회의 눈물, 절망의 눈물, 아니 마귀가 괜히 마음을 우울하게 만들고 슬퍼하게 만드는 그런 눈물이 있는가 하면 감격의 눈물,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 하나님의 주시는 그 생명의 살아있는 눈물과 또 마귀가 던져주는 이 억울함과 우울함과 또 이 감정에 어, 좋지 않은 눈물들이 분명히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그런 것들도 분별해낼 수 있는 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회개를 해야 합니다. 회개는 죄책, 아, 나는 죄인이구나, 아, 내가 죄를 졌구나, 죄를 깨달아야 하는데 죄책, 죄책감이라는 것은 또 달라요. 하, 매사에 눌리고 나는 늘 부족하고 늘 나는 죄인일 뿐이고 나는 죄로 인해서 늘 하나님의 일을 이룰 수 없고, 그래서 죄책감에 사로잡히게 되면 그는 회개는 해야 되지만 죄책감이 그의 삶을 눌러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것도 분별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열심을 내요. 여러분, 열심을 내지만 그 열심도 분별을 해야 합니다. 그 열심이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성령의 능력으로 감사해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주시는 힘으로 그 열심을 내고 있는지, 아니면 그 사울이 사울아 사울아 왜 네가 나를 박해하느냐라는 말을 듣듯이 그 사울의 열심이라면 하나님의 책망을 받지 않겠습니까? 베드로와 제자들이 열심을 냈지만 그로 인해서 베드로가 십자가를 부인하며 예수님 앞에 사단이란 말을 듣듯이 우리의 열심이 다 온전한 열심은 아니에요. 기도를 제대로 해야 온전한 기도를 통해서 내 열심이, 내 눈물이, 내 죄책이, 또 내가 가진 마음이, 또 때로는 위로도 하나님으로부터 온 위로인가 아니면 사람, 사람의 위로인가 연민인가, 이런 것들을 다 분별하려면 우리는 깊이 있는 기도가 필요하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상황은 마귀가 속이고 그래서 어, 우리의 삶이 풍성한 열매를 맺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런 어떤 감정이나 우리의 어떤 열심이나 삶의 내용들을 분별하지 못해서 우리의 삶이 오히려 더 무너지는 경우도 있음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영적 전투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봅니다. 이 기도는 우리의 억울함과 원통함을 풀어내는 능력이 있는데 우리는 나도 모르게 이런 여러 가지 억울함과 원통함에 사로잡힐 때가 많이 있다는 것을 우리 깨달을 필요가 있습니다. 예레미야도 하나님 앞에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억울함과 원통함이 있어요? 우리 이런 분들 있으시죠? 하, 나는 왜 이런 집안에 태어났을까? 왜 나는 이런 환경에 태어났을까? 왜 나는 하필이면 이 나라에 태어났을까? 왜 하필이면 이 시대에, 이 코로나 같은 시대에 태어났을까? 스스로가 억울하고 원망이 섞여 하, 스스로를 자책하거나 어, 무너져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런 환경과 처지와 형편도 나에게 하나님이 최선의 것을 허락하여 주셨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면 우린 반드시 이길 수 있고요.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도 큰 집, 하나님의 나라에는 금그릇, 은그릇, 또 나무그릇, 질그릇 있지만 하나님은 어떤 그릇을 쓰세요? 깨끗한 그릇. 그 깨끗한 그릇을 귀한 그릇으로 쓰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을 통해서 놀라운 영광을 이루고 하나님은 그를 높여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금그릇이냐 은수저냐 금수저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이런 처지와 형편과 상황과 이런 환경에 이런 가정에 태어나는가 괜히 원통해 하시고 억울해하지 마시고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나를 거룩하게 하고 귀한 그릇이 되어줄 수 있도록 힘을 내시면 하나님 우리를 크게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또 사람을 통해서 억울한 일을 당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이삭 같은 사람도 보세요. 이 우물 파면 또 막 메꿔버리고 또 저 우물 파면 또 메꿔버리고 얼마나 억울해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또 다윗도 보세요. 사울이 그냥 평생을 쫓아다니면서 괴롭히지를 않나. 요셉 같은 사람도 형들에게 버림을 받고 또 이 보디발의 집에서 억울한 그 또 감옥에 갇히는 그런 상황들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들이 기도하고 부르짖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늘 주님 안에서 기도의 영역을 잃어버리지 않으니까 그 억울함이 오히려 기대, 기회가 되고 그 억울한 일들을 하나님이 갚아주시는 영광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기도를 게을리하면 계속 스스로가 나는 왜 이런 상황에 살아갈까? 나는 왜 이런 처지와 형편에 처했을까? 왜 저렇게 나를 괴롭히고 힘드는 사람을로 인해서 나는 이 억울한 일을 경험해야 하는가? 늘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기도하셔야 합니다. 더 기도하셔서 이 억울한 일들을 기회로 삼으시고 복으로 삼으시게 되길 축원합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어, 이 모든 것들이 어디로부터 왔는지 아까 영들을 분별해야 한다고 했는데 어디로부터 이런 것들이 흘러들어오고 어디로부터 우리가 이런 것들을 어, 경험하고 있는지 아까는 영을 분별한다면 우리의 사건과 우리의 환경과 처지와 형편을 한번쯤 분별해 볼 수 있는 지혜도 필요합니다.
우리 삶에 보통 우리 고난이 필요하다. 주의 종들은 고난을 받아야 되고 성도들도 고난을 통해서 어, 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더 성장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곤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고난 자체가 사람을 온전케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고난이 아닌 고생만 하다가 끝나는 인생들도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고난 때문에 더 강팍해지고 고난 때문에 더 상처만 쌓여가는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 고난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우리는 이해하고 하나님이 주신 고난을 잘 이겨낼 수 있는 지혜가 있어지게 되길 소원합니다. 자, 쉬운 이야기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가게 된 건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 블레셋 땅, 지중해 블레셋 땅으로 가까이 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들을 광야로 인도하신 것은 그 광야의 고난은 하나님의 뜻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사십 년은 아니었, 아니잖아요. 사십 년 동안 고생한 거는 누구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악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육신적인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당하지 않아야 될 고난을 사십 년 동안이나 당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한 이, 삼 년 안에 끝날 광야가 사십 년이 됐다는 것은 그 일, 이 년은 하나님의 뜻이었는지 모르지만 나머지 삼십팔 년 이상 그 많은 시간들은 다 스스로가 만드는 고생이라면 우리가 지금 당하는 이 고난이 고생인가 고난인가를 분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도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는 고생은 하나님이 인도하셨어요. 그러나 굳이 애굽에서 애굽으로 내려가서 아내를 빼앗길 뻔하고 죽을 뻔한 모든 고난은 또 자기 스스로 만들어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우리가 당하는 고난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돌아보면서 우리의 고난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라면 잘 인내하고 견뎌낼 것이요, 욕심 때문에, 죄 때문에, 우리의 자아 때문에, 우리 고집 때문에 이루어지는 그런 고생이라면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또 부와 권세도 우리는 이 부가 어디로부터 왔는가, 이 권세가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알아야 합니다. 마귀가 주는 부가 있어요. 마귀가 던져주는 권세, 여러분 그거 자꾸 누리다가는 결국 마귀로 인해서 그 부와 권세로 인해서 무너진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바로가 누리는 권세, 바로가 누리는 부는 결국 그 부와 권세로 말미암아 그는 비참한 죽음을 경험했어요. 그러나 다윗에게 주시는, 그리고 아브라함을 높여주시는, 거부가 되게 하시는, 또 하나님께서 요셉을 높여주신 이런 부와 권세는 오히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그들은 더 살아나고 그들은 더 어, 주님의 영광을 누릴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까? 여러분, 분별할 수 있는 영은 기도를 해야 이 부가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압니다. 여러분, 그 부와 권세 계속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도 아닌데 자꾸 누리다가 그 거짓 부와 그 무시무시한 권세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죠.
여러분, 성경은 말합니다. 너희들이 화를 낼지라도 어, 죄를 짓지 말라. 가끔은 분노하고 화를 내는 것이 어, 나쁜 것으로만 보이, 보, 보일 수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가 있어요. 하나님이 성전에 들어가서 채찍질을 하시면서 막 동전 바꾸는 자와 그 양, 뭐 염소를 그 파는 사람들을 막 몰아내시면서 화를 내셨어요. 그러나 주님은 죄를 짓지 않았다는 거죠. 하나님이 마지막 때가 되면 심판하십니다. 이 세상을 진노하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 심판을 행하실 때 그 하나님의 분노는 하나님의 그 공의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분노입니다. 그러나 모세가 분노했던 그 분노는 마귀가 던져두는 분노였기 때문에 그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버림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가끔은 우리가 거룩한 분노, 거룩한 의가 올라올 때가 있어요. 그러나 그게 그것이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분별할 수 있는 지혜는 깊은 기도, 온전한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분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권세, 부, 또 때로는 분노, 때로는 이 고난, 고생도 어디로부터 왔는가를 얻어낼 수 있는 지혜가 반드시 있어지게 되길 축원합니다. 자, 기도로 우리는 영적 전투 안에서 이 마음의 중심을 헤아려야 하는데, 우리가 마귀에게 속으면 우리는 겉모습만 보고 우리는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도 헤아릴 줄 알아야 되고 우리는 어, 하나님의 마음도 좀 헤아릴 줄 알아야죠. 근데 기도를 하지 않으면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서 어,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중심을 헤아리지 못하고 겉모습에 속는 경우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마지막 시대는 거짓 선지자들이 막 일어납니다. 거짓 가르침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을 교만하게 만들고 스스로의 자랑 삼아서 가르치는 그 가르침, 결국은 거기에 속아버리면 우리 스스로도 자랑에, 그 지식의 자랑이 얼마나 사람을 무너뜨리는지 몰라요. 똑똑한 것, 물론 자랑거리가 될 수 있고 많이 아는 것이 좋을 수도 있지만 그것으로 말미암아 교만해지고 넘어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 많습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잘못된 가르침을 통해서 우리를 이단 사슬에 빠지게 만들고 우리의 영혼을 죽인 일들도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회칠한 무덤이라 바리새인들처럼 속은 온갖 죄악과 음란과 또 욕심과 그런, 그런 어둠들이 가득 찬데 겉으로만 화려하게 하고 회칠한 무덤처럼 반짝반짝거리고 화려하고 아름다워 보이지만 그 속은 썩어가는 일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도 분별할 수 있어야 될 뿐만 아니라 그렇게 회칠한 무덤들도 분별하지 않으면 그가 보이는 친절, 그가 보이는 위로, 그가 보이는 인격적인 모습들이 오히려 우리의 삶을 더 파괴하는 도구로 쓰임받을 수도 있습니다. 더더욱 우리는, 우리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오해하고 하나님을 내 생각으로 제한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그런 모르는 어, 그런 기도 없는 생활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과 반대되는 삶을 살아가기도 하죠. 마리아가 옥합을 깨뜨리는 것, 예수님이 얼마나 기뻐하셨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의 마음을 몰랐던 제자들은 오히려 주님의 책망을 받습니다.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일들이 정말 주님의 마음에 합한 일인가? 우리는 마음을 분별할 수 있는, 그리고 중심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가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자, 기도하지 않으면 여러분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남을 이제 정죄하기 시작하는데, 정죄하는 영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로마서 오 장 십팔 절에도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예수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해서는 안 돼요. 자기 스스로도 정죄해서는 안 되고 남을 정죄해서도 안 됩니다. 기도가 약해져서 주님을 떠나면 그때부터 어떤 일들이 일어나냐? 자꾸 상대방을 손가락질하고 자기 스스로를 향해서도 정죄하는 거예요. 자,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 범죄 이후로 어떻게 하기 시작했습니까? 이제 부끄러워하기 시작했어요. 자기가 벗은 것을 왜 갑자기 부끄러워하고 왜 자꾸 나무 뒤에 숨습니까? 그 전에는 몰랐던 죄가 들어오자 이제는 스스로를 정죄하고 스스로를 판단하고 자기를 부끄러워하고 수치와 모욕하는 모욕의 마음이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죄의 결과라는 거죠. 또 그 아담 범죄 이후로 말미암아 그들에게는 책임을 전가하고, 아, 하나님이 만들으신 저 여자가 저 뱀이, 그리고 막 서로를 정죄하며 책임을 전가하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더더욱이 아담과 하와가 범죄 이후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하신 말씀이 뭐냐? 너희들은 수고하여야, 수고하여야 열매를 먹는다는 말이 뭐냐면, 이제는 성과로 사람을 평가하고 내가 수고한 노력만큼 내 삶을 어, 이루고 이루지 못하고를 어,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일들이 생깁니다. 주님 안에서는 은혜입니다. 대가 지불 없이 우리는 사랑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것이 에덴 동산이고 하나님의 은혜의 세계이고 천국입니다. 그러나 결국은 사람의 노력 여하에 따라서 그 수준에 따라서 능력에 따라서 평가받는 이런 일들은 바로 범죄 이후로 수고해야 열매를 먹는 그런 대가 지불의 인생이 되어졌다는 것이죠. 우리는 능력 주신 자 안에서 주님 안에서 얼마든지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으면 결국 우리는 정죄하고 스스로를 정죄하고 남을 정죄하고 또 자신의 어, 성과나 수고나 노력 여하에 따라서 남을 평가하는 이런 정죄하는 영들이 우리의 삶을 무너뜨립니다. 자, 끝으로 살아있는 기도는 매고 푸는 권세가 있습니다. 우리 어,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기도, 능력 있는 기도, 살아있는 기도를 하면 매고 푸는 권세가 우리 안에 있어서 살아있는 기도를 통해서 우리는 모든 문제를 풀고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어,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 믿음장이 나옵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이 땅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로 올려던, 올렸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늘을 올려 하늘에 올려질 만큼 그런 권세 있는 삶을 살았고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노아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그런 믿음이 없이는 그 방주로 말미암아 구원과 역사를 이룰 수 없었다라는 거죠. 또 아브라함도 또 요셉도 모세도 라합도 또 거기 나온 많은 사사들이 기도를 통해서 영안이 열리고 기도를 통해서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기도를 통해서 많은 막힌 담들을 허물어 갔다라는 겁니다. 믿음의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여러분 더 믿음으로 기도하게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럼 믿음의 기도와 또 응답받지 못하는 기도의 차이가 뭔가 봤더니 성경은 말합니다. 야고보서에서 정욕으로 구하려고 정욕, 정욕으로 얻으려고 잘못 기도하면 기도의 응답이 없습니다. 우리는 먼저 나라와 의를 구하라. 예수님을 구하고 예수님을 찾고 예수님을 얻고 예수님을 얻으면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기도는 뭐예요? 예수님 임재하옵소서, 예수님 함께하옵소서, 예수님이 충만하옵소서, 예수님 저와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자꾸 예수님을 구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면 하나님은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에 많은 것들을 누리게 하시고 그 기도의 권능을 더하여 주십니다. 자, 끝으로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출애굽하지 않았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도 없었을 것입니다. 거룩하기 원하고 주를 따르기 원하는 성도들에게는 영적 전쟁이 있습니다. 주의 은혜로 영적 전쟁에서 이기는 자만이 생명의 면류관을 얻습니다. 여러분, 거짓 평안에 속지 마시고요. 마귀가 주는 부, 마귀가 주는 권세 누리지 마시고요. 또 자꾸 고난을 피하고 또 이런 영적 싸움을 피하는 것만이 대세가 아니라 우리는 이 싸움의 모든 주제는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요 마귀와 어둠 영들과의 싸움, 싸움임을 여러분 꼭 믿으시고 더 깊고 더 강력한 기도로 마귀를 물리쳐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시험에 들지 않게 날마다 기도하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 싸움에서 승리해야 할 것이고 이 보이지 않는 싸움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영광 나라를 위해 승리하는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